아이패드를 PC에 연결을 하고 데이터 전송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안드로이드와 애플의 차이점 중 하나, 안드로이드 모바일의 경우 데이터 케이블을 PC에 연결한 후 파일 탐색기를 통해서 사진, 동영상 파일을 전송할 수 있다면 애플 제품의 경우 사진, 동영상이 전송이 안 된다는 점인데요. 물론 아이폰, 아이패드에서 PC로 데이터 전송은 가능하며 PC에서 아이폰, 아이패드로는 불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를 사용하시다가 애플 제품을 사용하시면서 가장 당황해야 할 만한 부분일 겁니다. 애플의 경우 사진, 동영상을 전송하기 위해서는 iCloud를 이용을 해서 전송을 해야 되는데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저는 PC 환경은 윈도우 10, 모바일은 아이패드 미니 5를 사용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왼쪽 하단의 검색바에서 스토어를 검색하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나옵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해 준 다음 오른쪽 위를 보면 검색이 있는데요. 여기를 눌러준 다음 iCloud를 검색해서 맨 처음에 보이는 iCloud로 들어가서 받기 버튼을 누르고 시작 버튼을 눌러주면 로그인 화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시작 버튼을 눌러줬는데도 실행이 안 된다면 시작 버튼 오른쪽을 보면 점 3개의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준 다음 작업 표시줄의 고정을 눌러주시고 예 버튼을 눌러주시면 아래쪽 작업 표시줄 맨 마지막에 icloud 아이콘이 생성이 됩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면 iCloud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됩니다. 여기서 애플 계정을 로그인을 해주면 진단 및 사용 정보를 보낼 건지에 대한 여부를 묻는데요. 이것은 선택사항입니다. 저는 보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옵션이 나오는데 여기서 icloud Drive 사진은 체크를 하셔서 활성화를 하시고 메일, 연락처, 캘린더 및 작업, 책갈피는 필요시에만 활성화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필요가 없어서 체크를 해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적용 버튼을 눌러주면 설정은 끝입니다. 설정을 완료하고 파일 탐색기를 보면 icloud 사진이 있습니다. 여기에 원하는 사진과 동영상을 드래그를 해서 업로드를 하고 기다리면 자동으로 동기화가 되면서 이 계정에 연결되어 있는 기기들의 사진 앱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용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500MB가 넘는 큰 용량의 동영상을 icloud 사진에 업로드를 해도 동기화는 진행 중인데 동기화가 너무 오래 걸리거나 혹은 아예 동기화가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icloud 사진에 업로드를 하지 마시고 iCloud Drive에 업로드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일단 iCloud Drive에 업로드를 하면 파일 탐색기에 상태 쪽을 보면 파란색 줄이 생기면서 동기화가 진행이 됩니다. 혹시나 파일을 넘겼는데도 파란 줄이 안 보인다면 파일 탐색기에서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 동기화 진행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새로 고침 단축키는 F5입니다. 그리고 윈도우 오른쪽 아래에 화살표를 눌러서 iCloud 아이콘을 눌러주면 iCloud Drive의 진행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동기화가 완료되고 난 다음 다시 아이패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패드에서 폴더 모양의 앱 아이콘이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방금 동기화된 파일이 있습니다. 파일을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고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 자동으로 파일이 열리는데요. 오른쪽 위를 보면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서 동영상 저장 버튼을 눌러준 다음 다시 사진 앱으로 돌아가면 동영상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iCloud는 무료로 5GB만 제공되기에 영상을 사진 앱에 저장을 한 다음 파일 앱에서 파일을 삭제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파일 탐색기에도 삭제가 된다고 iCloud 프로그램에서 설명을 하는데 삭제가 안 되네요. 이 방법은 다양한 해결 방법 중 하나이며 다른 해결 방법도 있긴 하지만 초보자분들께 가장 쉬운 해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